피부하고 근육이 이렇게 처지면서 턱선이 정말 울퉁불퉁해지고 얼굴이 점점 커지잖아요.
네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네.
그거를 잡아줄 수 있는 초간단 스피드팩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.
네. 헉, 정말요?
이런 거 좋아.
재료는 단돈 오천 원.
네. 정말요?
아니야, 오천 원도 안 들 것 같아요. 네. 자, 오늘의 재료.
다시마, 꿀, 붕대로 울퉁불퉁 처진 턱선을 쫙쫙 올려줄 초간단 리프팅 팩을 만들 수 있습니다.
네.
얘 보면 여기가 미끌미끌 하잖아요.
네네. 네.
점성이 나올 때 알긴산이라는 물질이 나와서 얘가 피부에 있는 그 유해물질이랑 노폐물을 쏙쏙 빼준대요.
아, 그래요?
아, 쏙쏙.
어, 신기하다.
자, 그런데 이렇게 좋은 애를 그냥 이대로 쓰면 좀 아쉬우니까 이렇게 긁어주시면
네네. 네. 네.
오.
더 많이 나오겠네요.
점액질이 훨씬 많이 나오죠.
음.
아, 아,
우와.
끈적끈적하고.
진짜네.
오.
주름하고 보습에 또 꿀이 좋잖아요.
아,
그래서 살짝 여기에
음.
이 붕대 있잖아요. 붕대 이거 약국에서 그냥 파는, 제가 살짝 뚫어놨거든요.
네.
귀에다가 거실 수 있게 살짝 이렇게 올려서, 네.
네. 음, 네.
그래서
어, 이게 먹는 게 얼굴로 다 이제 이렇게 가겠네요. 촉촉해요.
천연팩이죠.
네.
근데 이 천연팩을 하실 때 좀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실 수 있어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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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팔이나 턱 같은데 살짝 발라보시고 십 분 정도 두신 다음에 아무 이상이 없으면 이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이게 색다른 팩을 해보니까 더 이렇게 뭐든지 좀 청춘으로 돌아가는 마음이 더 드는 것 같아요.
그래요? 십오 분 정도만 이렇게 팩을 하시면 착 울퉁불퉁 이 라인이 완화되면서 매끄러운 이 턱선 가지실 수 있어요.
네. 음. 아, 네.
매끈한 턱선을 원하십니까? 다시마로 리프팅을 해보세요.
십오 분이 지났으니까 한번 빼볼게요.
네.
어, 차차차차차차.
다 촉촉하게 말랐어요.
와, 이 점액이,
어, 어, 그렇네요.
어.
다
우와.
우와.
흡수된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어, 턱이 좀 주- 정리되게 올라간 것 같은 느낌이에요.
착 리프팅된 느낌?
어, 네.
집에 있는 재료들로 다 했잖아요.
네.
영 원. 공짜. <laughs>
그것도 마음에 듭니다.
어머. 오, 여기가 진짜 뭐가 정리가 된 느낌.
음, 음, 음.